아, 지금은 여섯 시 삼십육 분 인천공항 도착. 커피 한 잔의 여유. 인도항공 넓습니다. 이 년 만에 온 인도공항. 완, 완전히 인도향. 맛 어떤데? 맛있나? 아니, 다행이네. 이 년 전에 애들 압두정하고 막, 아, 진짜 잘 못 먹는 것 같은데? 와, 살다 살다 파인애플인데 이렇게 맛없는 건 처음 먹네. 인도에는 veg가 많습니다. Vegetarian. 선택적 vegetarian도 많고. 귀여워. 맛없지? <laughs> 파인애플로 어떻게 이런 맛을 낼 수 있는지 신기하지? 이건 맛있다. 진짜 파인애플. 파인애플 이거. 어떻게 이 파인애플로 이런 맛을 내는지. 배가 고파서 하나 더 먹습니다. 그리고 하나 더 깨끗한 탄수화물, 야채. 인도는 veg가 많습니다. 세 개째. 세 개째. 어, 뜨거라. 맛있네. 아까 전에 세 개 먹어서 하나 갑자기 또 주네. 잘 먹게 생겨서 하나 또 주네. 먹지 뭐. 지금 여덟 시간 이십 분째 비행 중. 시차를 생각 안 했다. 여섯 시간인 줄 알았다. 마중 나옴. 우리가 참가하는 대회입니다. 에스코트 받으면서 가고 있다. <laughs> 나마스테. 이 년 만에 왔습니다. 델리 공항.
국가 행사라 에스코트가 확실합니다. 공항에서부터.
Welcome, sir.
Thank you. 이번엔 좀 고급지네.
어.
Baggage
이거 가방에.
응. 한국팀 South Korea 이렇게 또 목에 걸고 있습니다. 인도 South Korea Just 각 사진을 찍기 위해 대기 중입니다. 밖에 비가 와서 안에서 찍기로. 인형이랑 막 대기 중, 촬영 중. 목걸이 go go 공항을 나갑니다. 역시 대접이 좋군. 인도는 인도는 대접이 좋아. 호텔에서 짐 검사를 합니다. 무장경찰. 단백질 추가. 딸기 요거트. 좋아 보이네요. 짜라 짜라. 인도 아주 마음에 들어. 일 인실 직이네. 일 인실 직이네. 와, 인도 진짜. 인도 감사해요. 왔다. 물도 고급집니다.